엑셀하고 브레이크 동시에 밟잖아요. 차가 안 나가요. 여기서 급발진 소송이 이기기 어려운 첫번째 이유가 생깁니다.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으면 차가 안 나가요. 그래서 급발진이 생기는 것도 의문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급발진이 일어났어요. 급발진이 일어나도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멈춰요. 제조물 책임법에 대해서 판례가 얘기하는 게 있어요. 되게 길게 얘기를 했는데 요지를 말씀드리면은 당시 기술 수준, 이 물건을 만들 당시 기술 수준에 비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회가 기대할 수 있는 안정성과 내구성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된다. 그런데 이걸 잘못 만들어서 결함이 생겨서 손해가 생기면은 이거는 당연히 제조물 책임업자, 만든 사람이 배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고도의 기술이 집약돼서 만들어지는 물건들이 있잖아요. 자동차죠. 이거는 일반인이 기술적으로 밝힐 수가 없어요. 소비자는 모르잖아요. 이게 자동차가 어떤 기술이 들어갔는지, 이게 어떻게 작동되는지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일반인은 이 결함을 밝히기가 너무 어렵다. 그래서 이 제품을 정상적으로 사용하는 상태, 일반적으로 정상적이다 라고 하는 상태에서 사용하다가 사고가 발생했거나 손해가 생겼어요. 그러면은 이 제조업자가, 만든 사람이 이건 얘가 잘못 쓴 겁니다 라는 걸 입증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입증 책임이 만든 사람한테 있다 라는 게 판례입니다.